네, 사쿠라님 반갑습니다. 저 키요? <laughs> 키는 웬만하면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자괴감 이런 걸 드리지 않기 위해서 키를 언급을 안 한다 했는데 궁금하시면 1866cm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laughs> 186이에요, 186.
Smash them!
그냥 그렇습니다. 키가 다도 아니고 못생겼는데 잘 안 생겼는데 잘 못생겼는데 잘 못생겼는데 그렇게 잘생긴 것도 아닌데 키는 크다.
All troops deployed!
Stay in a good mood every day.
키만 크다. 안젤라 궁이 좀 길더라고요. 네, 계속 해보려고요. 대구 오라고? 가면 뭐 줄 거야? 네, 사람님 반갑습니다. 아까 인사드렸는데? 야, 이제 목소리 좀 돌아온 것 같아요. 살짝 아까는 좀 이상했는데.
Doctor calls me his little angel, but <laughs> I can't fly.
저 서울이요, 서울. 서울 사람입니다. 피 좀 빠진 다음 이렇게 힐해주면서 이렇게 먹어주시면 깔끔합니다. 서포터 챔피언이기 때문에 얘가 버프를 먹게 되면 회복량도 조금 증가해요.
It's my job to help people.
아마 그럴 거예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세상에. 얘네들은 뭐 이렇게 압박을 하냐? 정글 안 먹냐 너네? 1 먼저 쓰고 빨라진 다음에 1 한 번 더 쓰고 얘 이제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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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1.
Staring at me.
좋아요. 조에드 좋아요.
Blood.
조에드 좋아요. 제드. 근데 이렇게 이속이 좀 빨라져요. 확실히. <laughs> 야, 조에드 장인 되셨어 이분.
I can do all the chores.
An enemy has been slain.
우리 아롱님 조에드 장인 되셨네요 이거. 근데 물론 이게 1번 스킬이 이속이 빨라지는 스킬이기 때문에 조에드랑 좀 잘 어울리네요. 1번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속이 빨라져요. 그러니까 이제 1번 스킬 막 쓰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로 명주실로 붙으면 되는 거니까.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개꿀. 아, 저 서울에 삽니다. 이렇게 한 번 더 가서 튠 1. 야, 적응됐어 이제. 괜찮아 괜찮아 벌써.
Abracadabra! Keep smiling.
Launch attack!
마치어테. 야, 이거 1대3 이겨. 1대3 이겨. 아, 2대3 이겨. 1대3은 오바고. 퓨.
Turtle resurrecting soon.
오, 좋아요.
Doctor calls me his little angel, but <laughs>
야, 명주실 붙이고 붙이고 붙이고. 야, 왜? 에?
Ally has been slain.
에? 야, 궁 써주려다가 방금 잘못 봤나 싶었다.
An enemy has been slain.
아파, 아파, 아파. 그만 때려. 서울 어디냐고요? 왜요? 왜 말해야 되죠?
Request backup.
it's my job to help people.
Our turret is under attack.
명주실 붙이고 가서 순아한테 궁 써주면 와!
You have slain an enemy.
요걸 살려버리기!
Stay in a good mood every day.
우! 오졌다. 근데 그림자 쓰지 말고 그냥 다가가지. 좀 아깝네요 그건.
2번 붙이고 딱 데미지 주면서 1번으로 마무리.
I can do all the chores.
Enemy has been slain.
좋아요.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그쵸? 1번 딱 맞죠? 버프 먹자, 버프. 안젤라 재밌어요, 궁 쓰는 게.
It's my job to help people.
근데 한타 가면 조금 궁이 약간 다른 챔피언 궁에 비해 힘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BJ 왜 하냐고요? 님은 왜 방송 보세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It's important.
뭐 별 이유가 있겠습니까? 큰 이유가 없습니다. BJ? 근데 뭐 스트리머죠. 지금은 뭐 유튜브만 하니까.
Stay cheerful every day.
네, 반갑습니다. 킹얄님. 다들 반가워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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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Launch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던져 던져. 좋아요. 1번 쓰고 1번 또 쓰고 1번 stack 쌓아요.
It's my job to help people.
한 번에 2번으로 써버릴게요. 이번에 1번 한번 쓰고, 자, 3stack 4stack에서 이거 쓰면 땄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Keep on smiling.
이거? 가라 가라.
It's important.
이만 가.
Killing spree!
이제 궁으로 딱 돌아가주면 와, 깔끔. 자, 2번 딱 쓰고 1번 딱 나와서 1번 히. 아, 좋아요. 약간 이제 장인 느낌이 나지 않나. 아, 이영이 형님 반갑습니다. 못 봤어요. 죄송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이제 약간 좀 적응됐죠 여러분. 자주 오는 사람 다 기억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사람님도 요즘 자주 오시지 않았습니까? 다 기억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켰냐고요? 아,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Keep on smiling. It's important.
야, 기다려 기다려. 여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Request backup.
좀만 빼, 좀만 빼, 좀만 빼, 좀만 빼.
It's my job to hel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이거 따자. 아, 못 맞췄어, 못 맞췄어. 자, 1 한번 맞춰. 9. 넘겨, 넘겨, 넘겨. 2 쓰고 1 마무리. 좋아요.
Unstoppable!
야, 딜 가볼까요? 딜 갈까 그냥? 야, 너무 잘 컸는데 이거 딜 가고 싶은데 솔직히. 사냥 추. 이거 조금 지금 이게 1스킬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긴 해요.
Killing spree!
조헤드, 조헤드, 조헤드 거의 구원자급. 2번 쓰고 숨어서 1번 쓰고요.
I can do all.
Enemy has been slain.
딱 지금쯤 빠져나오시면 좋아요. 이거 안 빠져나와도 시간 다 지나게 되면 그거 돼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2번 딱 쓰고 거리 유지하다가 빠지면서 또 한번 1번 쓰고 회복도 은근 많이 되고 지금 좀 잘 커서 사실 그런 것도 있지만 buff buff buff. 이번 판 딜로 갈게요.
It's my job to help people.
너무 잘 컸어 이거. 딜로 가겠습니다. 잘 컸으니까 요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요거 딜로 가야지.
Unstoppable!
지금 근데 원래 이렇게까지 잘 되는 판이 없었어요.
Doctor called me his little angel, but <laughs> I can't fly.
그동안 테스트하면서. 이런 판 없었는데 굉장히 좋아요. 아, 초이님 기억해요. 기억해요. 다 기억해요. 준성님 기억하죠? 네. 게임하느라 못 봤어요.
Enemy has been slain.
기억합니다. 맵 리딩도 중요해요.
Launch attack!
순한테 궁 써주고 가자.
Happy, happy, <laughs> Stop staring at me.
빠삐빠삐뿌. 1 먼저 쓰고 1 한 번 더 쓰고 2번
Watch out for neck problems.
An enemy has been slain.
쓰고 붙이고 1번 쓰고 딱 빠져나와요 이제. 깔끔하죠? 1번 또 쓰고.
Keep on smiling. It's important.
아파 아파.
An enemy has been slain.
아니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너무 잘 컸어요 솔직히. <laughs> 원래 이 정도로 잘 크는 판이 없었어요 그동안.
Stay in a good mood every day.
어제도 한 3판 했는데 2판인가요? 휴?
Monster kill.
얘가 일단 궁이 좀 다른 라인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궁이 살짝 좋긴 좋아요. 이 라인전 단계에서는.
I can do all the chores.
Noob teammate.
Except cooking.
그래도 mate라 불러주네. 2번 쓰고 1번 쓰고.
Godlike.
카구라 잘해?
Double kill.
어? 서포터 느낌 나? 서포터 할 맛 나?
구본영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후원 2,000원? 잠깐만, 야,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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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야, 순을 이걸 살려주고. 야, 순님 감사합니다. 치세요, 이거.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Kill.
와, 참. 툭, 툭. <laughs> 조회들 싫어하냐? 평! 나이스.
Double kill. Your team destroyed a
야, 요거 진짜 이번 판 완벽한 플레이 아니었나. 아, 본형님 2,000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첫 후원. 아, 정말 감사합니다.
You destroyed a turret.
아, 케비니님 반갑습니다. 한타 때 보내서 죄송하다. 저야 감사하죠. 괜찮아요. 뭘 죄송합니까. 1번 쓰고. 어우, 야, 해.
Initiate retreat.
이속 증가가 되게 크진 않은데, 따라갈 때는 살짝 느껴지는 느낌?
Initiate retreat.
그 정도 느낌이 나요. 이속 증가는.
Watch out for neck problems.
가끔씩 그리고 제 방송 진행에 대해서 태클 거시는 분들이 있던데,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쭉! 회복, 회복. 퓨! 마무리! 아우, 좋아요. 서포터로. 좀 충전 좀 하자, 이거. 이거 버프 먹다가 한타 일어나면 제가 갈게요, 궁으로. 버프 먹어야겠다. 아, 본형님 감사합니다. 후원은 있는데 1,000원은 없다고요?
Doctor called me his little angel, but <laughs>
아, 나 버프 좀, 버프 좀, 버프 좀.
Legendary.
감사합니다? 뭘 감사합니다야. 아, 아까 살려줘서.
<laughs> stop staring Me. Watch out for neck problems.
카구라한테 탈까? 가자 얘들아.
Launch attack!
조자룡한테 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카구라한테 탈걸. 1 쓰고, 자, 한 번 더 1 쓰고, 좋아요.
Doctor calls me his little angel.
Legendary!
나오자 이제.
Killing spree!
뭐야 순. 이건 이번 판 너무 쉬운데요? 아, 다 기억, <laughs> 왜 다 기억하지? 아, 지금 게임하면서 채팅창을 중간중간 읽어가지고 다 읽진 못해요. 죄송합니다. 야, 그만 밀어, 그만 밀어.
Retreat!
침착해. 우리는 게임을 즐겨야 되는 입장이지 빡게임을 해야 되는 입장이 아니야. 쭉, 쭉, 회복, 회복.
Killing spree! An enemy has been slain.
회복 어시 좋죠?
Double kill!
회복을 해줘도 이제 어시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젠 아니죠. 예전부터. 트위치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어요. 네, 트위치. 지금 동시송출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트위치는 아프리카. 우와, 잠깐만. 조회도, 조회도. 아, 순, 순, 순.
Ally has been slain.
야, 순 감사합니다. 철아. 얼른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octor calls me his little angel, but I can't fly.
감사합니다 안 해? 야, 회복까지 해주는데. 야, 야, 집까지 마, 집까지 마. 나 회복까지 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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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 와, 순 이거 살려줬더니. 순 요거, 이거, 안 될 분이 있어요, 이거. 살려줬더니 지금 여기다 떨어뜨리고 와?
Legendary!
야, 이거 최소 무슨 뭐,
Keep on smiling. It's a
아동 학대범으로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카구라는 재밌죠.
I can do all the chores. Except cooking.
야, 아, 맞아줄까? 야, 자, 일단. 뚝! 뚝!
Unstoppable!
뚝! Real team kill.
Stop staring at me.
히히. 카구라! 카구라! 싸우자, 싸우자!
Watch out for neck problems.
들어가, 들어가! 아, 끝났네요, 게임. 아프리카는 진짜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시청자 유입을 좀 생각해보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느껴지는 거는 이렇게 팀원이 한두 명쯤 이제 받쳐줄 팀원이 있다면 그 팀원이 이렇게 지켜주면서 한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느낌은 좀 있어요. 서포터 치고는 캐리력이 좀 많은 서포터 느낌? 솔랭 저번에 했다가 4연패 해가지고 안 한다. <laughs> 극혐이야 솔랭. 안젤라 괜찮죠? 지금 느끼는 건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이게 이번에는 팀이 좀 했잖아요. 이제 뭐 조에드라던가 카구라라던가 좀 하는 친구들이니까 좀 편하죠, 게임이. 서포터니까.